예, 지금 9시 23분. 햇빛이 너무 세서 제가 잘 안 보여서 휴대폰 켜는데, 카메라 켜는데 시간이 좀 걸렸는데요. 여기 약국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마스크 있나요? 예약요? 그러면은 예. 마스크 예약을 해야 됩니까?
네, 지금 저희는 안 그러면은 좀
몇 장이나 나오는데요?
그거를 원래 250장인데 수량이 섞여면은 200매라고 보시면 되세요.
네.
근데 지금 예약 순번은 123번이에요.
아, 그러면은
통으로 달라고요? 네, 통으로 해요. 네.
아직 마스크가 도착을 안 한 거네요.
네, 도착을 안 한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예약 받고 있는 거예요. 도착하면 마스크를 다 문자 드리려고.
아, 문자로?
네.
예, 알겠습니다. 예.
그래서 2층에서 준다고 사갖고는 어딘데?
예, 지금 여기는 바로 그 첫 번째 들렀던 약국 길 건너편인데요. 여기는 아직 마스크가 도착을 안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예약을 받고 도착하면은 문자를 준다 이러네요. 뭐 언제 도착할지도 모르는 거고, 일단 저 앞에 약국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그래도 다행히 바로 옆이라서 뭐 길 건널 이유도 없고 해서 여기 거리뷰도 조금 찍을 겸 뭐 켠 상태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여기도 사람들은 서 있는데요. 공적 마스크의 입고 시간 및 입고 유무는 모든 게 불확실합니다. 예약 또한 불가하니 이해 바랍니다.
예, 여기는 보시다시피 예약 또한 할 수 없다고 그러네요. 안녕하세요. 마스크 살 수 있나요? 아직 안 왔습니까? 예, 뭐 언제 오는지.
보통 오전 중에 오는데 뭐 저희도 배송을 받아봐야 그때 판매를 하니까.
알겠습니다.
같이 좀 딴 데로 가라. 시간이 나와 있나?
예, 여기도 지금 마스크가 없다고 하네요. 오전 중에 배송될 예정이고 받아봐야 한다고 하네요. 그래서 때문에 그 예약을 하느냐 안 하느냐는 각 그 약국마다 재량껏 하나 봅니다. 조금씩 차이가 있네요. 그럼 저기 건너편으로 또 가봐야 되는 건데, 그러면 또 카메라를 잠깐 꺼야 되겠네요. 일단 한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.